안녕하세요. 이거저거요거입니다. 이번 태국 여행 중 가장 만족했던 곳인 베이뷰 카페와 싸멧낭치 리뷰입니다. 싸멧낭치는 푸켓의 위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오른쪽에 팡아만을 바라보는 전망대로서 접근성이 그리 좋지 못합니다. 자동차로 빠통비치에서는 약 1시간 30분이 걸리고 푸켓 공항에서는 약 40분, 카오락에서는 약 1시간 10분이 걸립니다. 저는 카오락에서 싸멧낭치를 보고 빠통비치로 넘어가는 코스로 이동했습니다. 싸멧낭치에서 많이 가시는 전망대가 기본적인 싸멧낭치 전망대, 카페, 베이뷰 카페, 레스토랑도 겸하는 비욘드 스카이워크, 조금 떨어져 있는 뷰포인트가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 베이뷰 카페를 방문했습니다. 다른 곳은 방문하지 못해서 직접적인 비교는 되지 않지만 이번 태국 여행에서 가장 만족한 곳이었습니다. 베이뷰 카페는 호텔인 싸멧낭치 부티크 호텔과 함께 있는데요. 호텔 이동은 잘 모르겠지만 카페는 1인 50밧을 내면 트럭을 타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걸어갈 수도 있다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냥 돈 내고 타시는 게 필수라 생각하세요. 꽤 가파르고 높습니다. 부티크 호텔을 지나쳐서 내리면 카페의 입구입니다. 내린 곳에서 약간만 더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 현지 분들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계단을 하나씩 올라가면 카페가 보이고 바로 그 앞에 팡아만이 보입니다. 뭐라 말할 수 없는 풍경이네요. 사실 막 도착했을 땐 이렇게 사람이 많았습니다. 카페 이용이 필수가 아니라서 더 사람이 많은 듯합니다. 전경은 살짝 보여드렸으니 카페를 본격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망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좌석이 놓여져 있고 안쪽으로도 좌석이 있습니다. 에어컨은 아쉽게 없지만 전 좌석에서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카페의 메뉴입니다. 음료와 간식부터 식사류까지 구성이 제법 많습니다. 가격도 위치에 비해서 저렴한 편입니다. 저희는 아이스크림 butterfly pea and coconut과 passion fruit, 아메리카노를 주문했습니다. 이런 풍경을 보면서 쉴 수 있다니 꿈만 같네요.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카페의 우측 하단에는 비욘드 스카이워크가 보입니다. 전망은 무조건 높은 곳이 이깁니다. 전망 자체도 좋지만 사진 포인트도 두 군데가 있습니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 열심히 찍어주었습니다.
조금 더 오른쪽 와봐봐. 약간 오른쪽, 오케이.
이건 새둥지처럼 생겼네요. 가정의 평화를 위해 열심히 찍어주었습니다. 열심히 사진 찍고 왔더니 다 녹았네요.
다 녹았어.
우기라 그런지 확실히 구름이 빠르게 이동합니다. 전날, 다음날, 당일 오전, 이 이후 모두 비가 왔습니다. 진짜 비 때문에 도박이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행복했습니다. 잠시 또 감상해 보겠습니다. 일정 때문에 가야 되는데 또 발걸음을 돌려서 보게 됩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엔 호텔에 묵으면서 즐기고 싶습니다. 위치도 어중간하고 차 대절하면 비용도 만만치 않은 곳입니다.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푸켓에 방문하신다면 꼭 한번 시간을 내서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싸멧낭치를 조금 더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이거저거 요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